목에 걸기만 하면 찾아오는 무소음의 시원함. 여름철 뜨거운 햇볕 속에서 더위와 싸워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시끄러운 선풍기 소리에 짜증이 난 적은 없으셨는지요? 이런 고민을 덜어드릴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로그타 무소음 넥밴드 선풍기 시원한 냉감 블랙입니다. 이 제품은 야외 활동 시에도 쾌적함을 제공해주며 도서관이나 사무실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소음이 없습니다. 이동하면서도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 언제나 시원한 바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름철 필수템으로 더위 걱정 없이 여름을 만끽해보세요. 목에 걸면 시원한 바람이 자유롭게. 무더운 여름날 손에 들고 다니기 무거운 선풍기로 고생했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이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홈즈핏 아이스 넥밴드 선풍기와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나 시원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초경량 제품은 두 손을 자유롭게 해주며 외출 중에도 상쾌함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블루 골드와 화이트 골드의 세련된 색상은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며 가벼운 무게와 편리한 휴대성 덕분에 더욱 매력적입니다. 한번 사용해보면 그 편리함과 효과에 감탄하게 될 것입니다. 홈즈핏 아이스 넥밴드로 지금 바로 시원함을 경험해보세요. 조용한 바람의 혁명, 목에 걸친 시원함. 더운 여름날, 손에 무거운 짐을 들고 다니며 땀을 흘리시나요? 아니면 조용한 공간에서 시끄러운 소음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이제 그런 걱정은 접어두세요. 더루마 시원한 넥밴드 선풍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목에 걸기만 하면 손이 자유로워지며 하루 종일 착용해도 부담이 없을 만큼 가벼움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소음이 거의 없어 도서관이나 사무실 같은 조용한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겁고 시끄러운 휴대용 선풍기는 이제 그만 더루마 시원한 액으로 시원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누려보세요.